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내 안에 계신 부요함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 원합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 안에 계신 부요함. 아멘. 예, 예, 제목을 보시면 예, 부요함이라는 단어에 예, 단어를 예, 계신이라고 앞에 썼어요. <laughs> 예, 의인화를 시켰습니다. 왜? 내 안에 계신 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그리스도는 부유하십니다. 자, 아, 오늘 이십사 절 말씀부터 보실까요? 사도 바울은 여기 앞에 제목에 보니까 교회를 위하여 바울이 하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보통 성경의 단락별로 구분되어져 있으면 그 앞에 제목이 붙어 있는데 교회를 위하여 바울이 하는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말씀처럼, 어, 이 제목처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내가 이 사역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소위 말하면 사명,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괴로움을, 그 고난을 기뻐한대요. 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신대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완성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완성하셨어요. 완성하셨는데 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심지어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육체에 채운대요.
아, 이걸 잘못 보면 어, 주님하고 동급으로 좀 놓고 있는 거예요. 어, 주님의 남은 고난 주님이 하셔야지 왜 지가 해. <laughs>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어요. 음. 자, 주님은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속량하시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전히 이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 이 세상의 현장에 고난이, 핍박이 있습니다. 사탄이 끊임없이 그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전해지면 그 복음을 제대로 믿지 못, 그래, 믿음, 믿는 것까지는 허락, 저기 어쩔 수 없다. 그럼 이제는 제대로 믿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복음에 여러 가지 이상한 것들을 가득 끼워 넣습니다. 그게 뭐예요? 이단 사상들이죠. 여러 가지 변질된 것들을 집어넣고, 그래도 계속 믿으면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막 어, 수많은 뭐 정권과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것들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교회를 괴롭힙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사도 바울 자신의 몸에 채운다고 하고 있어요. 자, 이것을 다시 되돌이켜 거꾸로 본다면 사도 바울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주님이 뭐라고 하셨죠? 바울아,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은 예수님 핍박한 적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지체들을, 그 공동체를 핍박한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나를 핍박하느냐고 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남은 이 교회에 당해지는 그 고난을 자신의 몸에 당하는 것이 주님과 동일시 되어지는 거죠. 아멘? 아멘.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 수많은 어려움을 겪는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몸에 채우는 것입니다. 이보다 영광된 것은 없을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 하나님 나라에 갔어야 돼요. 그러나 그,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이유는 무엇이죠? 복음을 전하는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아멘. 그것 때문에 우리도 구원받은 거니까요. 아멘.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몸에 채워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아멘. 자, 말씀 읽어볼까요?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내가 일꾼 된 것, 내가 주님의 몸을 위해서 일꾼된, 집사된 것은, 집사된 것은, 섬기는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려 하는 거예요. 자, 사도 바울이 왜 일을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나의 직분인데, 그 말씀을 이루는 것이 내 직분인데, 어, 내 사명인데, 내 직분인데, 이것은 만 오랜 세월 전부터, 영원 전부터 비밀이라는 거예요. 비밀. 어. 영원 전부터 있었던 보물지도가 있었어요. 보물지도. 그 보물지도가 비밀이었어요. 그런데 이 비밀을 만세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났대요. 그 하나님의 그 복의 비밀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믿는 성도들로 하여금 이 영광의 비밀이 이방인 가운데서도 풍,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어, 알게 하시기 원하는데 이 비밀은 엄청난 부, 풍성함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풍성함이란 단어가 어, 플루토스, 플루토스란, 플루토스란 단어인데 이 단어 자체가 부유함이란 명사형, 부유함, 부유. 어, 이것은 어, 이 부유는 흘러넘치다라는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흘러넘치다. 소유물의 풍부, 재산의 풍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축복받은 행운의 생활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그 부유함을 우리 삶에서 누리는 것이 그 목적이 있어요. 자, 명사형이에요. 명사형 부유라는 단어의 부유. 그래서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냥 부, 명사, 그냥 부유. 그래, 부유함, 부자, 건강함, 어, 어, 가난하지 않고 모든 것을 갖고 있는, 할 수 있는 그 부유함이 있어. 그래서 어쩌라고. 근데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아멘. 자, 풍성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뭐라고 하고 있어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자, 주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나와 연합되어졌습니다. 나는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에이레네, 하나님과 하나됨, 번영과 복지와 평안, 이 모든 이것들이 내 안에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십니다라는 단어 그 하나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라고 하는 말은 그래서 어쩌라고, 이렇게로 끝나면 안 돼요. 그것은 곧 부유하다, 부유하다, 건강하다. 누가? 내가. 아멘. 이것으로 되어져야 합니다. 아멘. 이것은 실제적인 거예요. 그냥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 것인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건강의 부유함, 내 안에 있는 물질의 부유함입니다. 아멘. 우리 제목 한번 다시 띄워주세요. 예, 제목 다시 한번 읽을게요. 시작. 내 안에 계신 부유함. 아멘. 내 안에 계신 그 부유함의 생명이 영의 자리에 있습니다. 예, 내 안에 계세요. 이 부유함 생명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실제화 시켜야 돼요. 아멘. 무엇을요? 믿고 말함으로, 믿고 고백함으로. 아멘. 이것은 실제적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환절기예요. 환절, 환절기 하면 뭐, 뭐가 오죠? 예, 요즘 보통 이제 감기가 요즘, 어, 코로나 환자들은 굉장히 많이 줄었더라고요. 숫자상으로 뭐 구백 명까지, 평택시도 구백 명까지 올라가더니 뭐 이백 명 더 뚝 떨어졌어요. 이제 환절기 오면 또 이것이 어쩌고저쩌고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멘, 우리는 그것을 부유, 건강함을 이야기합니다. 환절기 되니까 나는 원래 비염이 있었어. 알레르기 비염이 있었고 환절기성 뭐가 있었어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인정하지 마세요. 왜 그것을 인정하면 그것은 진리가 아니죠. 아멘. 내 안에 원래 가족 내력으로 있어요. 병원 가면 꼭 그런 거 묻죠. 어, 뭐 고혈압이 있었습니까? 혹시 가족력에 뭐 이런 것이 있었습니까? 어, 그, 그런 것을 묻죠. 어, 있어도 굳이 뭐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뭐, 저기 간단한 건 굳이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자꾸 그걸 인정하고 그것을 칭찬하고 자꾸 말하는 것은 칭찬하는 거죠. 격려하고 지지하는 거예요. 야, 힘내. 드디어 너의 계절이 왔어. <laughs> 실력을 발휘해봐. 자, 코도 막히고 <laughs> 재채기도 나오고 <laughs> 눈도 건질건질하고 어? 너 여름, 여름마다 오는 거 그거 있잖아. 그래, 무좀. 무좀은 항상 걸리던 거니까 올해는 건너뛰면 좀 이상하잖아. <laughs> 그래, 그걸 인정해. 습진도 이야기하고 어, 계속 계속 그런 것을 말하지 마시고 진리를 말하십시오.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말하십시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말한다는 건 뭐예요? 아, 나는 그런 계절성 비염 없어. 나는 생리통이 없어. 어, 나는 내, 내 안에, 나는, 나는 이때, 이때쯤 되면 이렇게 가난하고 돈이 없음, 이런 거 없어. 난 그거 인정하지 않아. 나는 부유해. 아멘? 따라서 하면 나는 부유하다.
나는 부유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하다.
어, 어, 나는 아픈 것이 없다.
나는 아픈 것이 없다.
어, 아, 그것을 말하십시오. 아멘? 그것을 실제화시키시기 바랍니다.
명사를 동사화 시키셔야 돼요. 아멘. 주님만 건강하고 주님만 부유하고 주님만 튼튼하신 게 아니라 그 생명이 내 안에 생명이라니까요. 우리, 우리 집안의 가족력은 건강함이에요. 왜? 왜? 건강한 생명이니까. 어, 건강한 생명이니까. 예, 어, 어, 어제 이제, 어, 결혼 예식장에 갔었는데, 갔, 갔었는데, 음, 엄마 아빠가 작아요. 음, 작으신 분이야. 어, 얘는 남자친구, 얘는 되게 커요. 팔십, 군대 가서도 사 센티미터가 커가지고 지금 팔십사가 넘어요. <laughs> 군대 가서도 컸다. <laughs> 예, 그래, 팔십사가 넘어요. 어, 이건, 얘는 뭐지? 근데, 예, 그 외삼촌을 봤더니 이 친구보다 더 커요. 어, 연세가 거의 뭐 오십, 한 육십 가까이 되신 분인 것 같은데 이 친구보다 훨씬 더, 아, 집안 내력이구나. 집안 내력. 유전자상 그게 있구나. 엄마만 작았을 뿐이지, 여성이라 이렇게 작았을 뿐이지, 할아버지 뭐 이쪽은 큰 거야. 그러니까 어, 엄마는 작았다 하더라도 이 친구가 큰 거예요. 우리 안에 그 생명이 있습니다. 예, 유전자가, 유전자가 아플 수 없는 유전자예요. 유전자 이 생명이 가난할 수 없는 부유함이 있습니다. 아멘. 어, 음, 그 빌 게이츠가 이렇게 회자된 이야기가 있어요. 이천십삼 년도인가? 음, 그 가족 여행을 갔는데, 가족 여행을 가는데, 어, 요트 그 배를 한 척 빌렸어요. 이 배를 한 척 그 두 중가를 빌리는데, 어, 오십오억이 들어갔어요. 배 한 척 빌리는데, 어, 렌트해서 배를 타고 여행을 했는데 그 배가 오십오억 원어치가 들어갔어요. 이런 부르, 이런 가난한 사람이 힘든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어, 때가 올 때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어, 하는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냐면은, 음, 굉장히 검소하게 지냈다. 굉장히, 어, 검소하게 지냈다. 왜? 그 사람의 자산 가치가 백조 원이 넘는데 거기에 오십오억은 예, 굉장히 검소하게, 음, 검소하게 저렴하게 보냈다. 아, 물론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야, 천문학적인 내 평생에 오십오억만 있어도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예, 그렇게, 어, 본인이 생각할 때는 요번 여름은 조금 검소하게 보내자. 음, 그러니까 요, 요 정도 그, 그, 아빠 좀 이건 조금 그렇지 않은가요? 아니야. 좀, 야, 우리 좀, 어, 이렇게 다들 어려워하니까 검소하게 보내자. 라고 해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응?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안에 그 부유함이 있어야 돼요. 아멘? 어, 우리 안에 그 부유, 아, 그러니까 내, 뭐 이렇게 소위 말해 형편 대신 막 쓰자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 영에 대한 인식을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영생의 생명이 어떠한 생명인지 그것을 인식하자는 거예요. 그 생명을 인식하고 우리는 날마다 그 부유함을 계속 만들어 가야 합니다.
내가 그것을 인식했다고 해서 한 단방에 실제적인 이 삼 차원의 세상에서 부유해지지 않아요. 그 생명, 영생의 생명이 어떠한 생명인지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 생명을 내 혼에 가득 채워서 그 혼에서 그 부유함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아멘? 그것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것은 수많은 노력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수많은 도전과 실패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실패는 진짜 실패가 아닙니다. 우리 그 진짜는, 그 진리는 내가 성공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도전하고 끊임없이 투자하고 끊임없이 행하십시오. 그리고 그 부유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예, 전라도의 어떤 포도나무는 포도나무 하나가 이래요. 음, 몇십 년을 길렀는데 이 나무 하나에 예, 사천팔백 송이가 열립니다. 사천팔백 송이가. 이거 상상이나 가나요? 어. 포도나무 한 그루가 사천팔백 송이를 거둔다는, 그것도 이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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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한 게 아니야. 아주 튼실한. 어, 왜? 끊임없이 이 농부가 이 포도나무를 훈련시켰어요. 계속 훈련시켰어요. 포도나무가 조이도 아닌데 어떻게 훈련시키냐고요? 계속 거름과 물을 줄 때 조금씩 멀리 준 거예요. 뿌리에서, 가지에서, 이 줄기에서 조금씩 멀리 준 거예요. 계속 조금씩. 그러면 이 포도나무 뿌리가 목이 마른데 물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먹을 것이 풍성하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좀만 더 가면 있대요. 어, 그래? 좀만 더 가면 있어? 계속 계속 나가서 그랬더니 와, 여기 있다. 야, 드디어 드디어 오아시스야. 야, 야, 밥도 여기 있어. 먹었어요. 또 배고파요. 야, 조금만 더 가면 그, 예, 물과 밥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조금 더. 아, 그래서 이 포도나무 뿌리를 어마어마하게 뻗쳐서 이 포도나무 한 그루에 사천팔백 송이가 열리는, 어, 평균 잡아 거의 사천, 사천 송이에요. 어, 저 멀리 있는 나무가 막 이래 막. <laughs> 예. 하우스 안에 기르는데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거 몇 그루면 예, 몇, 몇, 몇천 평 그냥 농사 끝인 것 같아요. 예. 우리 안에 그것을 생명을 인식하고 그리고 말했다면 끊임없이 영양분을 줘야겠죠? 그건 누가 주는 거예요? 내가 주는 거예요. 내가. 왜? 그것을 인식하고 어, 그것을 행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네 안에 계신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는 가난하지 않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병들지 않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환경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안에 있던 예수 그리스도는 환경에 제압을 받았나요? 가는 곳마다 얻어 터지고 끌려다니고 막 하도 심하게 얻어 터져 죽은 줄 알고 내버려지고 또 거기서 또 일어나서 좀비처럼 일어나서 또 기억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어 뭐 뭐 복음 전하지 못하게 그 감옥에 지하 감옥에 쳐넣었더니 세상에 그 피투성이가 돼서도 노래하고 노래하는 중에서도 어, 어, 간수장들이 들어주지 않지만 노래로 복음을 전 근데 뭐 말하는데 뭐 지네가 귓구녕 뚫려 있는데 안 들을 거 어쩌라고. 예, 그거 듣는 거예요. 지진이 나고 지진이 나서 푸 연연기 자고 야 다 도망갔다. 우린 야 우린 숨 우리는 어차피 죽을 거니까 자결하려고 확 하는데 야 죽지 마시오, 죽지 마시오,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했을 뿐인데 이 간수장이 사도 바울은 어찌하여 우리가 구원 얻으리까? 어찌하여야? <laughs> 뭐예요? 찬양으로 복음을 전한 거예요. 아멘. 그 사도 바울 안에 있는 그 엄청난 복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리, 예수 그리스도만 가졌는데 복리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요. 예, 요즘 불경기죠. 예, 불경기 속에 뭐 이렇게 미국 주식 같은 거는 복리가 아주 끝내주는 것들이 있어요. 어, 그런 복리, 어이, 한 주당 복리가 몇 달러씩 붙어. 어, 이건 계속 늘리면 늘릴수록 복리가 그냥 막, 막 쏟아져 들어와. 예, 이런 복리. 아멘. 이 복리를 갖고 계시죠? 아멘. 갖고 싶으시죠? 이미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은행에 넣어봤자 은행 복리는 예, 영 점 이 퍼센트도 안 돼요. 예. <laughs> 안 망하면 다, 다행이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리는 끊임없이 흘러 넘쳐납니다. 아멘. 이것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올해의 이 포도나무의 가지는 뭐 몇 메다 못 뻗어나갔어요. 겨울에 또 죽은 것도 잘라내고 또 이렇게 또, 또 다시 시작하고 그러지만 내년은 어마어마해질 거예요. 예, 내년은 어마어마해질 거예요. 이 집을 덤, 예, 너무, 예, 다 덤, 덮도록 <laughs> 길러, 길러내 보겠습니다. 아멘. 예, 거름도 풍성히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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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똥도 안 버리고 있어요. <laughs> 나가서 싼 똥 가져와라. <laughs> 예, 조이똥, 닭똥, 소똥 다 모아서, 예, 풍성하게. <laughs> 아멘. 믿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 농부는 내 포도나무가 어떻게 될 것을 이미 마음속에 그렸어요. 그 안에 소망으로 그렸어요. 그 소망을 이루어냈어요. 남들은 무슨 포도나무, 그 자꾸 기르면 포도나무 열, 열매가 부실해지고 당신 그렇게 한들 소용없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러기, 전국에 거기밖에 없어요. <laughs> 포도 농사 짓는 사람이 한둘이겠어요? 어? 적당한 선에서 해라. 그래야 가지, 모든 사람 농사 짓는 사람의 이론이 다 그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그걸 자신 안에 있는 그 지식과 이론과 그 소망, 그 소망을 버리지 않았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건 세계 뉴스에 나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가 제한하지 마십시오.
아멘. 요만큼만 주십시오. 요만큼에서 제한하십시오. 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거 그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해. 라고 수많은 사람들의 교육과 그리고 그 많은 것 거기에 제한시켜 왔어요. 우리는 제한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부으십시오. 끊임없이 도전하십시오. 아멘. 제한이 없습니다. 제한을 두지 마십시오. 그 건강함을 누리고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다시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서 얼마나 풍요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아멘. 이미 가지고 다 가지고 있으면 소망할 필요 없겠죠. 아멘. 그런데 이것은, 이 소망은 내가 이루어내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날에 완전한 그리스도를 내 눈앞에 보고 목도하고 그분과 영원히 누리는 것도 소망일 수 있겠지만 그 소망을 내가 이루어내는 거예요. 우리 삶에 끄집어내는 거예요. 끄집어내시기 바랍니다. 누가 합니까? 내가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꾸 내가 하는 거예요. 자꾸 투자하시고 자꾸 건강을 만드는, 자꾸 걸으십시오. 아멘? 자꾸 먹으면서 나는 건강할 거야. 자꾸 먹으면서, 자꾸 먹으면서, 응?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왜 이렇게 다냐? 왜 이렇게 맛있냐? 자꾸 먹으면서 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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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 나는 지방도 없고 나는 나는 오늘도 먹고 내일 꾸준히 저녁에도 먹고 새참도 먹고 간식도 먹고 자꾸 먹으면서 건강하대. 예. 말은 그렇게 했는데 내가 실행하고 있는 거 뭐예요? 지방이에요. 지방. 예, 다 요즘 닭을 몇 마리 지난주에 잡, 잡아봤더니 아주 훌륭해요. 아주 튼튼하신 부인들을 잡았어요. <laughs> 튼튼한 분들을. 근데 이분들을 왜 못 낳을까? 여기 있는 닭 중에 제일 튼튼하신 분들을 잡았어요. 도대체 이유는 뭘까? 예, 잡고 나서 이유를 알았어요. 어, 가르는데 아유, 살이 하얘야 되는데 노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 안에. 알이 아니라 아주 두툼한 <laughs> 두툼한 그분들을 아주 복대를 두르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지방을 얼마나 등뿐만 아니에요. 예, 등허리도 아주 두툼한 지방을, 아이고야 세상에. 예, 내장보다도 지방이 더 많아요. 어떤 닭은 아예 알집이 없기도 하고 저 안에 있긴 한데, 야, 이러니까 못 낳지. 지방 때문에 막혀서 날 수 있겠나? 하, 할 정도로 엄청난 지방을 갖고 있더라고요. 야, 참, 예, 지방은 몸을 비둔하게 합니다. 아멘? 장기들을 병들게 합니다. 지방은 움직이지 않는 그 지방은, 그러니까 움직인 것보다 더 먹었다는 이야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많이 먹였거든요.
아, 유튜브에 나오는 그, 예, 한, 한 마리당 뭐 백이십 그램이었는데, 어, 그만큼 먹였는데 마리수 계산해서, 예, 제가 막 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막 계산해서 막 두드려 보고 막 이렇게 해서 해주는데도 살쪘더라고요. 확 줄였어요. 어, 주, 줄이고 더 주고 있는데 움직이는 것보다 더 먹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예요? 병들게 만드는 거예요. 해야 할 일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말씀을 드셨다면, 말씀을 드셨다면 삶에서 이루어내십시오. 살아내십시오. 말씀을 잔뜩 먹었는데 살아내지 않, 지식은 쌓여가는데 자꾸 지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지방이 나쁜 겁니까? 아니요. 좋은 거예요. 그 지방이 에너지가 되니까. 지식이 에너지가 됩니다. 쓰지 않으니까 문제죠. 쓰지 않으면 자꾸 내장 지방도 되고 등허리 지방도 되고, 예, 내장 안속의 지방도 되고, 예, 수많은 문제를, 병을 일으킵니다. 지방은 에너지인데, 예, 일반 에너지, 먹는 에너지를 지방은 아홉 배로 고농축해 놓은 거예요. 아홉 배로 고농축해 놓은 게 계속 쌓인다는 이야기죠. 움직이셔야 됩니다. 아멘. 질병도 이기시고요. 계절성 뭐 이렇게 환절기 질환도 이기시고요. 어, 어, 생리통도 이기시고, 어, 뭐 그리고 뭐 습진도 이기시고, 예, 무좀도 이기시고, 치질도 이기시고 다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도록 먹는 것도 건강한 걸 드십시오. 아멘. 건강하게 드시고 절식하시고. 아멘. 예, 요즘 저도 예, 야식을 좋아하진 않지만, 예, 뭐 뭔가 땡기면 자꾸 먹으려고 그래요. 예, 잘 막 참고 있어요. 예, 사모님한테 조금 칭찬 듣고 있어요. <laughs> 가능하면 안 먹어보려고 애를 씁니다. 단 것도 좀 줄여보려고 애를 써요. 예, 무엇이든 자꾸 애를 쓰셔야 돼요. 애써야 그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천국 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라고 전한 그 복음을, 복음을 그냥 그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로 끝낸 것이 아니라 그 풍요함을 누리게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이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복음을 누리고 살도록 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그 사명이 있습니다. 예, 저를 오랜만에 결혼식 갔으니까 오랜만에 보는 분마다 젊어졌다, 뭐 좋아졌다, 왜 이렇게 뭐 비결은 뭐냐, 예, 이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예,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 안에서 자꾸 살아내는 것입니다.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아멘. 이 그리스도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그 복리의 부요함을, 풍성함을 우리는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에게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 복음을, 영광의 소망 그리스도를 계속 전하는 이유는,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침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텔레이오스, 완전한 자, 온전한 자, 성숙한 자, 성장한 자. 우리는 이걸 성경 안에서 어떤 어, 말씀 안에서 믿음의 성숙한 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멘. 이것을 나타내야죠. 부유함으로, 건강함으로, 환경을 다스림으로, 치유와 또한 예언과 수많은 것들을 우리는 나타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완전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이 말씀을 살아내십시오. 살아내십시오. 부유하게 하십시오. 아멘. 우리는 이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을 잘 인식하십시오. 내 안에 그리스도 계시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야. 나는 새 생명이야. 나는 모든 것을 탁월하게 해낼 수 있어. 나는 부유하고 나, 내 안에 이 복, 복리, 이 복지를 끊임없이 퍼올려서 나는 나눠주고 꾸어주는 자의 삶을 살 거야. 아멘. 항상 이것을 인식하며 누리며 풍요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